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 폭스바겐 뉴 투아렉 V6 삼 점 영 TDI 블루모션 프리미엄 모델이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이천십육 년식, 주행거리는 십오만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전 차량의 제일 큰 장점은요, 일 인 신조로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저희 아차에서 이 차량 구매하시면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차량 컨디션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 탑쪽 선루프랑 roof rack 있습니다. 전면 유리 보시면 살균 소독 인증까지 마쳤고 전면 유리 쪽 스톤 칩 보이지 않고요. 다음으로 본넷 쪽도 살펴보시면 본넷 쪽 역시나 관리 상태 굉장히 좋아 보이네요. 다음으로 범퍼 쪽 쭉 살펴보시고 전방 센서 들어가 있고요. 측면으로 돌아와서 제일 먼저 휠 컨디션, 네, 뭐가 묻은 거고요. 생활기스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앞쪽 트레드 측정해 볼게요. 제로 맞췄습니다. 네, 앞쪽 육 점 육오로 거의 팔십 퍼센트 정도 남은 거 확인했고요. 다음 사이드 미러도 컨디션 양호해 보이네요. 도어 쪽도 살펴보시면 도어 쪽, 네, 역시나 스크래치 문콕도 전혀 보이지 않고요. 다음으로 이 열 휠 컨디션 역시나 손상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네요. 뒤쪽도 제로 맞췄고요. 네, 뒤쪽 칠 점 일삼으로 구십오 퍼센트 남은 신품급 타이어 확인했습니다. 후면 보실게요. 테일 램프 깨짐 없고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있고요. 반대쪽 테일 램프도 깨짐 없습니다. 전체적으로 컨디션도 살펴보시고 트렁크 보도록 할게요. 전동 트렁크입니다. 작동 잘 되고 순정 매트 보관 중이고요. 공간도 굉장히 넓고 깔끔하게 유지 잘 되어 있고요. 옆쪽 보시면 네, 이 열 시트 접으시는 것도 가능하세요. 서스펜션 조절 있고 시가잭도 이용 가능하시고 이제 보조석 측면 보도록 할게요. 다음으로 보조석 측면이고요. 이 열 휠 컨디션도 생활기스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도어 쪽도 살펴보시면 도어 쪽 스크래치 문콕 보이지 않고요. 사이드미러 컨디션 양호하고요. 마지막으로 보조석 앞쪽 휠도 손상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대체적으로 네 쪽 다 휠 컨디션 매우 좋고요. 실내 옵션 보도록 할게요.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계기판 주행거리 십오만 백이십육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핸들 보시면 뒤쪽에 전동 핸들, 크루즈 컨트롤, 음성인식 핸즈프리 이용 가능하시고, 네, 이제 다음으로 운전석 보조석 동일하게 전동 메모리 시트 양쪽 다 들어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위쪽 보실게요. 썬루프 개방감 좋게 들어가 있고요.
네, 작동도 굉장히 잘 되네요. 그 앞으로는 이씨엠 룸미러 있고 블랙박스 있고요. 센터 fascia 쪽 내비게이션 있습니다. 후진기어 나오면 후방 카메라, 전방 후방 센서 또한 잘 작동하고 주차 보조 시스템 있고요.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 쭉 살펴보시면 운전석 보조석 동일하게 열선 통풍 시트 양쪽 다 있고요. 듀얼 오토 에어컨 탑재되어 있습니다. 쭉 살펴보시면 스타트 버튼, 전자식 파킹, 오토 홀드 버튼 있고 오토 스탑 버튼 있고요. 다음에 이제 이 열로 이동해 볼게요. 네, 이제 이 열 탑승했고요. 제일 먼저 공간 굉장히 넓네요. 앞쪽 보시면 뒷자리도 양쪽 다 열선 시트 있고 바닥에는 매트 깔아두셨고요. 가운데는 컵홀더 마련되어 있고 시트 컨디션, 연식과 주행거리 대비 가죽 손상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옆쪽에는 후석 커튼으로 자외선 차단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위쪽 선루프로 개방감 좋게 이 열 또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엔진룸 보도록 할게요. 네, 이제 엔진룸 외관 제일 먼저 보시면 매우 깔끔합니다. 냉각수도 적정량 있고요. 엔진 쪽 살펴보실게요. 네, 쭉 살펴보았을 때 외관상 누유 전혀 보이지 않고요. 엔진 소리도 일정하네요. 하부 점검 전에 성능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할게요. 제일 먼저 좌측 편마모 없습니다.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고요. 이어서 반대쪽도 보시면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앞쪽으로 이동해서 엔진이랑 미션 쪽 쭉 살펴보실게요. 네, 앞쪽까지 오셔서 보셨을 때 외관상 누유 전혀 보이지 않고요. 앞 타이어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이 차량 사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칠게요. 이제 저와 함께 폭스바겐 뉴 투아렉 브이식스 삼 점 영 티디아이 블루모션 프리미엄 모델 살펴보았고요. 전 이 차량 일 인 신조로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습니다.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깐요. 오 일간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매우 좋을 것 같고요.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량 번호 확인해 주셔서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